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칠 절. 모든 사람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단점이 있고 아무리 모자라는 사람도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은 올바른 생각과 잘못된 생각을 합니다. 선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고 악한 사람도 올바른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장점으로 살고 의로운 사람은 올바른 생각을 실천하며 삽니다. 자신에게 충성스러운 다윗을 시기하여 군대를 이끌고 죽이려 하는 사울 왕은 끊임없이 다윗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자신을 선하게 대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눈물 흘리며 다윗을 축복하고 다윗 쫓기를 끝냅니다. 그러나 사울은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다윗에 대하여 잘못된 생각을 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올바른 생각이 아니라 잘못된 생각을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성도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기에 성령님의 감동과 감화를 느끼는 사람입니다. 선한 것에 대한 도전과 잘못된 것에 대한 찔림이 없다면 성령님의 함께하심을 의심해 보아야 하며, 성령님께서 함께하시지 않는다면 아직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는 쉬지 않으시고 죄에 대하여 뉘우치게 하시고 의에 대하여 도전하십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생각을 만들어 주십니다. 믿음 있는 성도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이고, 믿음이 없는 성도는 깨달음은 있으나 곧 잊어버리고 순종하지 못합니다. 성경은 순종하는 사람의 믿음을 산 믿음이라 말씀하고 불순종하는 사람의 믿음을 죽은 믿음이라 말씀합니다. 사울처럼 잠깐 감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도전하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